제 부하가 가족을 데리고 식사를 하러 가는데 주민이 그 딸한테 반란군 자식들아 꺼져라 라고 하면서 욕을 해서 그 딸이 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. 우리 특전사는 절대 복종, 절대 충성의 마음으로 등에 화약을 메고 국가가 부여한 임무에 과감히 뛰어들어가서 순직을 하는 그런 집단들입니다. 누군가 불의 위치를 잘못 갖다 놓았을 뿐 그들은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는 전사들입니다. 그들에게 반란군 오명을 씌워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 부하가 가족을 데리고 식사를 하러 가는데 주민이